어차피 저지를 거 좀 더 저질렀습니다. 버버리 포이베 로고 파우치백 롯데아이몰에서 카드 청구 할인해서 오십일만 얼마에 샀고요. 파우치를 리폼해서 가방으로 만드는 게 한 사, 오 년 전에 유행을 했었나봐요. 나는 그 유행을 이제 알았, 이제 알았기 때문에 이제 따라하겠습니다. 버버리 이 파우치는 블랙, 골드, 좀 따뜻한 색깔? 뭐 이렇게 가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핑크, 핑크를 묻히면 좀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생각한 게, 아, 와, 이런, 어떡해? 여기 제일 왼쪽에 까만 키티 보이죠? 예, 토슬토슬 문방구라는 곳에서 일단 까만 키티로 한 마리 사고요. 토슬토슬 문방구에서 골드 쿠로미를 샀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컬러가 예쁠 것 같아. 블랙이랑 골드로 가면 예쁠 것 같고 손잡이 줄도 따로 샀고요. 그리고 레더랑이라는 곳에서 이 가죽 끈을 샀거든요. 샴페인 골드 색깔이랑 샌드 색깔을 사가지고 제가 매듭으로 키링을 만들려고요. 그 합정 매듭 유튜브 보고 배웠거든요. 그렇게 해서 하면 다르게 예쁠 것 같아. 그리고 저번에 샀던 프라다 파우치 아직 안 왔는데 거기는 약간 실버로 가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 포치포치라는 곳에서 산리오 실버 키링 시나모롤을 샀습니다. 이거랑 그 뭐라 그랬지? 숏핸들도 사고 그리고 진주 체인도 결국 샀어요. 한번 달아보고 뭐 안 어울리면 떼지 뭐. 기대가 되네요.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. 아, 제가 요즘 돈을 진짜 많이 쓰고 있긴 해요. 근데 최근에 이제 돈 들어올 일들이 좀 있지, 있는데 돈이 들어온다고 그렇게 다 써제끼면 안 되는데 어쩌겠습니까? 다 살, 살자고 회사 다니고 일하는 건데 뭐, 맞죠? 음, 기대가 되네요. 빨리 택배가 왔으면 좋겠어요.